다음 금속입니다. 차가 멈추면 자리에서 일어나 하차하세요.
요 상추. 여기 상추.
아, 거기 미리 갖다 놓은 거네요.
얘 다 여 갖다 대놓고 있어.
아,
상추. 이제 요 제일 이쁜 거는 요 토마토. 자울인데 이름이 자옥이야, 자옥.
어디 가세요?
요 모종 가지러.
야, 여기가 할머니 창고예요?
아이고. 그러니 옆에 전부 날개들이야, 날개들.
날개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전부 베어가지고 하는 거 보고 그거 전부 다 쭉 까면 다.
아,
걸어봐요. 어마어마하지, 진짜.
할머니가 그러면 이 시장에서 종묘를 제일 먼저 하셨습니까?
뭔지 하는 거 보고 지금. 생생한 거는 가면 햇빛에 가면 바로 시들고 요거는 야물어요.
뭐 저길라고.
예.
살은 다 죽어버리가 드문드문 죽어가. 일부러 이거 사러 왔지만.
아, 예.
아니, 뭔 모종인데 있는겨? 고구마.
그거 무슨 고구마?
아니, 이거 뭔 고구마인겨, 이거?
예. 꿀고구마.
아, 여 할매는 여 저 우리 그 근천에 그 가척에 있어가 알거든. 그래서가.
내용이 뭔가요, 저거?
응?
내용이 뭐예요?
재밌어. 손이 많다. 뭐 드릴까요? 무슨 고구마?
아이고, 이거는 호박고구마네.
아니, 아니다.
이게 뭔데?
요거는 타백이고. 야, 고기를 안 들어가. 한 사람 빠져나오면 섭섭잖아. 섭섭하가 안 된다. 저 다 줘야지.
한잔 먹자.
아니고 감자다.
한잔 딱
아, 드시.
저도 좋은가. 이 장수님도 한 잔 줘서.
아유, 맛있대.
장날 구경 오셨습니까?
사러 와가지고 구경도 하고 놀다가 이래 가요.
우리야? 우리는 한거 사가 보냈다. 보냈고.
뭐 사셨는데요?
지금요, 뭐 많이 샀다 보러 옷 샀지, 열합 샀지, 참외 샀지, 또 쑥떡 샀지.
이게 뭔겨?
참외 자도
참외요. 참외. 예.
먹을 게 없다.
굵은 거하고 섞였는데 자기 골라가 마음대로 가가는데 나는 큰 거는 오래됐다고 줄이 줄도 누렇고 그래가지고 잔거만 생생한 거 갖고 왔어요.
싱싱하고
두 분 아시는 분이세요?
아니에요.
처음 보셨어요?
예.
근데 어떻게 말을 그래?
그 시장이 지금 촌에서 나온 다 이야기하지 뭐.
시장에 오면 옆에 앉으면 뭐 똑같지.
다 이야기하지요. 같이 반찬 사는 게.
아니요, 나는 차가 시시때때로 있어요.
그래, 그거 생각가 참 많다.
예.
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모이는 이유가 뭡니까, 여기?
제일 많이 먹는 게 요지요.
예, 왜?
요가 놀이터 아이가.
<laughs>
요서 다 모여갖고 앉아갖고 다 해가 말이 가는 차 타니까. 요 제일 많이 모이.
어디 버스 정류장 근처인가요?
요서 뭐 그저 가려고 여기서 막 모여갖고 시간 기다려갖고 차 타고 가요. 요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야. 요 만남의 광장 아이가. 만남의 광장. 요 제일 많이 모이.
이제 가십니까?
예, 수고하세요.
예.
하나만 하면 되는겨. 예, 우리 다 한 사람만 동안 지났고. 14,000원. 예.
서라벌 사거리입니다. 다음은 안전장치를 위하여 시외버스 이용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정류장은 경주여중.
자, 왔나? 왔나? 자, 이거 와. 이거 먹어. 허리가 개사로 사고, 또 구조하고, 세금 주고, 그게지. 그게 일과지. 한가한 날 없어. 1년 12달 맨날 바쁘지. 맨날 시장 갔다 와가 또 일하다가 맨날 키우는 재미, 오는 손님 이제 헛걸음 안 시키고, 나 찾아오는 손님 헛걸음 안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.
음.
그 돈을 전부로 장사하는 것이 아니라니까.